당첨자들은 쪽 옆쪽에 뭐가 붙어서 온다 그래요. 근데 저는 아무것도 없는 거 보니까 사실 기대도 하지 않았어요. 전 이런 거에 당첨된 적이 그냥 거의, 아니 그냥 아예 없다고 보면 되니까. 이렇게 하면 물통, 포토카드, 배지, 가방, 제일 필요했던 포토카드 바인더. 이것도 두께는 이 정도. 엄청 얇아요. 짠! 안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잘 안 열어보는 스타일이긴 한데 한번 열어봐야지. 그래도 왔는데. <laughs> 짠! 이게 약간 반짝반짝 그러는 게 지문이 엄청 잘 남고, 그리고 약간 십다 앨범 같아요. 맨발 미쳤네. 아, 진짜 미쳤다. 잠시. 아, 음. 예뻐, 예뻐. 아, 진짜 예쁘다. 응. 태양도 진짜 예뻐. 아, 귀여워. 아, 예쁘다, 예쁘다. 핑크색도 너무 좋아. 베레모 최고네. 짠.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 한 장 보여드리자면 진짜 최고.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반짝반짝. 그 다음에 바인더 열어볼게요.
짠! 홀로그램에 약간 진심인 사람이 되었는데 음, 진짜 사소한 하자이기 때문에 아마도 그냥 쓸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이거 이것도 나름 괜찮아 보였는데 사진에선. 짠! 열려라. 이야! 아, 근데 아까 저 자국 보니까 손톱으로 세게 누르면 자국이 남긴 하겠더라고요. 아니, 뭐에 세게 눌리면 그냥 자국이 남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시 돌아올까 모르겠네. 짠! 여기에 아마도 판타지 카드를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카드 넣는 게 있는 것 같고, 여기 앞에도 뭘 넣을 수 있긴 할 텐데 크게 뭘 넣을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지퍼가 하나 달려서 뭔가를 넣을 수 있긴 합니다. 이것도 사진으로 먼저 봤어요. 저는 약간 스포당하는 걸 좀 즐겨하기 때문에 그냥 보는데, 짠! 이게 생각보다 크네. 약간 제가 생각했던 사이즈보단 좀 큰 편이에요. 이렇게 뒤에, 여기도 앞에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근데 제가 계속 신경 쓰였던 게 이게 좀 작아 보인 거예요. 왜냐면 이게 좀 작으면 설거지할 때 좀 힘들거든요. <laughs> 좀 자꾸 그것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네. 짜잔! 저희 매 키트마다 있는 배지입니다. 짠! 대망의 포토카드. 이 포토카드가 진짜 예쁘대요. 사실 이제 몇 명 멤버만 사진으로 봤는데 로운이 건 못 봤거든요.
인상 있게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죠? 원빈이도 잘 나왔어. 헐, 이거 진짜 예뻐요. 미쳤다. 이것도 예뻐. 헐, 다음 진짜 예뻐. 재윤이도 귀여워. 음, 태윤이도 잘 나왔다. 아, 찬이는 애기야, 애기. <laughs> 뒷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디자인했더라고요. 중간에 이렇게 이름 있고 이렇게 색깔은 핑크색, 노란색, 아까 그건 노란색이었고 이건 태양이, 짠, 파란색, 로운. 이 포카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laughs> 짠! 그럼 키트 언박싱은 여기서 끝! 진 줄 아셨겠지만 근데 이것만 하면 너무 영상도 짧고 재미없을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있는 키트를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박스가 엄청 크더라고요. 이거 세 개 합쳐야 이거 하나 겨우 넘는 정도? 이게 그나마 제일 컸는데 갑자기 엄청 커졌어요. 그럼 이거 보여드리기 전에 짠! 저의 역대 공식 카드예요. 저희는 매번 디자인이 달랐거든요. 하나씩 보여드리자면 첫 번째, 저희 첫 번째 판타지 모집했을 때 만들었던 일기 카드예요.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때는 카드에 이제 어, 공방 갔을 때 인증 스티커를 붙여줬었어요. 이렇게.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짠! 외관은 약간 이런 느낌. 파란색. 뒷면은 이렇고, 여기 밑면에 이렇게 있어요. 이때도 약간 홀로그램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있었어요. 짠! 이게 원래 맨 앞쪽에 아까 그 사기처럼 붙어 있어서 여기에 카드가 이렇게 있었는데 빼고 이렇게 따로 가지고 있어요. 계속 찢어지려고 그래서. 짠! 저는 안 썼는데 보통 이걸로 공방에 필요한 물건들 가지고 다니더라고요. 짠! 멤버들이 손글씨로 직접 적었었던 그런 거거든요. 일기에는 포토북이 없어서 이게 있었거든요. 짠! 짜란! 개인 컷. 개인 컷을 이렇게 있어요. 너무 귀엽죠? 아, 이쁘다! 이때 이 핑크 렌즈가 진짜 예뻐 보였는데. <laughs> 휘영이 탈색모. 천이천이 완전 애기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뒷면에는 이렇게 손글씨가 있었어요. 귀엽죠? 아, 진짜 제가 이제 보면서 느낀 게 영, 글씨를 진짜 잘 써요. 전 이것도 이쁘다고 생각해요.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 약간 짜잔! 이건 볼펜인데 저는 이 볼펜은 안 써봤는데 그냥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이게 일기 때 배지예요. 이건 포토카드. 약간 이때, 아니면 이때쯤에 약간 투명 포카가 유행이었나? 투명 포카가 이렇게 이렇게 꽃 들었네. 예쁜 꽃. 헐, 너무 예뻐요. 이렇게 투명 포카가 있고 이때는 셀카 포카 아니고 약간 이런 느낌의 포카였거든요. 하나는 이런 거, 하나는 이런 거. 진짜 뭔가 어린 게 보인달까요? <laughs> 귀여워. 상혁이도 완전 신났어. 다원이도 완전 신났고 로운이도 예쁘죠? 태영이가 진짜 예뻐.
찬 단체 사진 있다. 이렇게. 이렇게 자세히 보는 거 완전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너무 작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단체 사진으로 있고, 짠! 글씨를 다 하면 볼 수 있다 그랬거든요. 저 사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남이 이렇게 찍어서 올려준 것만 봤지. <laughs> 이 기 키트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 키트 카드가 제일 예뻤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때도 약간 이런 느낌을 좋아하긴 했었어요. <laughs> 자, 이렇게. 이때는 예뻐지지 마랑 질렀어. 이게 약간 좀 작은, 작은 것 같은데? 디자인은 약간 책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열어볼게요. 짜잔! 이것도 이렇게 옆으로 책처럼 <laughs> 이것도 이제 아래 껴있었던 그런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이제 찢어질까봐 따로 보관하고 있어요. 이 폴딩 카드라는 게 있었는데 이벤트로 회사에 보내면 몇 명 뽑아서 선물을 주는 그런 거였는데 일단 저는 보내서 없고 근데 그냥 엽서같이 생겼어요. 짠! 이것도 디자인은 예뻐요. 저는 아까 그 일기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다고 생각해요. 사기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 취향 차이니까. 이건 약간 예. 이게 약간 맘마미아 때라 머리색이 딱 그때쯤. 성혁이 진짜 예쁘다. 예쁘죠? 그 진짜 다운이가 머리가 잘 어울리는데 이때? 사실 제가 좀 짧은 머리는 안 좋아해요. 그래도 로운이가 이제 맘마미아 때 좀 짧은 머리였는데 로운이는 이런 머리를 좋아하거든요.
완전 미소녀. 잘생겼다. <gasps> 천산줄. <laughs> 아, 어떡해. 찬이 애기야. 아, 어떡해. 그때 이거 보고 진짜 와 진짜 완전 미쳤다 이랬는데. 단체 사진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체 사진이고. 그리고 약간 두 가지 버전이었네. 블랙, 화이트. 그때 팬콘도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진짜 태영이가 잘 찍는 것 같아. 뭐라 그래야 되지? 설명할 수가 없어. 아, 예쁘다. 이때도 단체 사진 있습니다. 이렇게. 이때도 포토북이 있었어요. 짠! 아까 써있던 연필. 여기에 이렇게 두 번째 스토리라 써있고, 진짜 그냥 연필이에요. 이거 마스킹 테이프. 여기에 이렇게 글씨가 써있는데 보일려나 모르겠네. 어... 보이나요? 이걸 뭐라고 하지? 책갈피? 아, 북마크래요. <laughs> 짠. 근데 이게 약간 제가 보기에는 뭔가 종이가 찢어질 것 같은 재질이라 못 쓰겠더라고요. 그리고 배지. 지. <laughs> 이런 식으로 있어요. 두 번째 키트는 이게 답니다. 아, 근데 그러고 보니 친구가 그랬는데 두 번째 키트에는 포토카드가 없다고. 맞아요. 포토카드가 없습니다. 저번에 휘영이 생일 카페 때 끝에 쪽에 어, 설명했었는데 제가 지금 이걸, 이걸 제일 자주 썼어요. 그래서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오른쪽 위에 걸어둘게요, 링크를. 거기 가셔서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짠! 아, 약간 사람들이 홈플러스 카드 아니냐며 그랬었는데, 근데 진짜 갑자기 이렇게 나왔어요. 갑자기. 삼 기 키트를 열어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박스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재질도 좋고. 짠! 이거는 어, 길게 이렇게 길게 펼칠 수 있는 포스터예요. 짠! 이거는 반다나, 반다나인데 누구의 머리에 맞춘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 제 머리에는 너무 작아요. 그래서 쓸 수 없습니다. 이거랑 이제 응원봉 넣는 파우치가 있었는데 그건 제가 지금 쓰고 있어서 여기 없고, 배지. 이것도 안 썼는데 필름 카메라로 찍은 것 같은 느낌의 사진들이 좀 있거든요. 이것도 거기 영상에 있으니까. 아, 이건 포토카드. 이 포토카드도 귀여웠어요. 예뻤거든요. 그리고 포토북. 다시 삼 기 때는 포토카드가 있네요. 짠, 포토북. 자, 이렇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